할렐루야. 여러분, 저희가 또 사정상 현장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드렸었는데 어, 또다시 온라인 예배만 드리게 된 점 어, 또 양해 부탁드리고 어, 오늘도 그래도 어김없이 온라인 예배로 선생님들을 통해서 드려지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꼭 예배 드리기 전에 유의해야 될 점은 단정한 복장도 입어주는 것도 있지만 성경책도 준비해주고 헌금도 꼭 준비해서 같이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좀 미흡하지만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니까 어, 끝까지 예배를 통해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오늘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지금 이 시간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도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 주님, 우리가 비록 같은 자리에서 모여서 주님 아버지를 찬양하지는 못했지만 각자 머무는 그 자리에서 정말 주님을 진심으로 즐거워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또 주님, 이 시간 우리 정대영 목사님 축복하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정대영 목사님에게 정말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케 하셔서 어, 주님 아버지의 말씀이 정말 진실되게 우리 영혼들에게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그런 사용되는 통로로 사용해 주세요. 또 주님, 우리 뒤에서 정말 열심히 사역하시는 헌신하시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축복합니다. 어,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단 한 명도 아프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사역할 수 있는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어, 우리 다음에 같이 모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 시간이 될 때까지 우리 어린 영혼들, 우리 어린 친구들 단 한 명도 아프지 않고 각자 즐거, 즐거운 모습으로 삶에서 살아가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 참 내일을 알 수 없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아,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함께 만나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잘 지키고, 아, 우리가 이 시간에 누구에게 예배 드리는 겁니까? 그렇죠? 예수님. 살아계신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 모든 것을 이 시간 집중해서 예수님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제목 같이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믿음을 보여줘요. 다시 우리의 믿음을 보여줘요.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함께 또박또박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아멘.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그 예수님, 그 살아계시고 나와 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여러분 어떤 분인지 아세요? 자, 목사님이 한번 퀴즈를 내볼게요. 자, 피피티 같이 보면서 한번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알라딘에 나오는 지니처럼 우리가 말만 하면 모든 소원을 들어주는 예수님. 두 번째, 슈퍼맨처럼 강력한 힘으로 모든 악한 자를 무찌르고 왕이 되신 예수님. 마지막 세 번째, 죄가 너무나 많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 여러분, 어떤 게 진짜 우리 예수님일까요? 그렇죠. 세 번째, 우리 너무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어, 연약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 내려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 자, 구약 성경에 보니까 어느 나라 사람이 나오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을까요? 아니요, 잘 듣지 않았어요. 그런데 성경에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를 많이 적어 놓았을까요? 그건 말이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어한다는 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보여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성경에 모든 사람들 이야기를 적으면 성경은 진짜 들고 다닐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대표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적어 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욕하면은 안 돼요. 아유, 쟤네는 진짜 하나님이 매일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죄만 짓는 거야? 정말 바보 같아. 그런데 그게 우리의 모습과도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도 엄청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요, 여전히 사랑하셨을까요? 사랑하지 않으셨을까요? 맞아요. 변함없이 예수님은 사랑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다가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사람들을 대신하여 죽이시고 우리 사람들을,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이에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영원히 하나님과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가운데 살게 하셨어요. 결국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가족과 친구를 사랑해야 해요. 자, 말이 어렵나요? 목사님이 한번 쉽게 설명해 볼게요. 목사님이 친구한테 돈을 빌렸어요. 얼마를 빌렸냐면 무려 천만 원이라는 아주 큰 돈을 빌렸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돈이 없어서 계속 돈을 갚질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목사님이 돈을 빌린 그 친구가 목사님을 불러내서 맛있는 밥을 사준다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너무 부담스럽고 돈도 없는데, 돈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래서 목사님이 약속 장소에 나갔지만 걱정이 돼서 밥, 밥을 먹는데 코로 먹는지 입으로 먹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친구가 갑자기, 대혁아, 내가 너한테 빌려준 돈 안 갚아도 돼. 우린 친구잖아. 너무 미안하고 고맙고 마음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밥을 먹고 헤어지고 집을 가는데 길에서 아는 광빈이를 만난 거예요. 그런데 그 광빈이가 저한테 얼마 전에 만 원을 빌렸어요. 근데 그 광빈이가 아직 갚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갑자기 그것이 생각이 나서, 야, 너 예전에 내가 너한테 빌려준 돈 언제 갚을 거야? 설마 얼마 안 됐다고 안 갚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면서 화를 낸다면 어떨까요? 물론 그 돈을 갚으라고 한다고 해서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화나죠. 왜요? 자기는 용서를 받으면서 남을 용서 안 하면 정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오늘 야고보서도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야기, 어느 날 교회에 두 사람이 찾아왔어요. 한 사람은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옷도 멋지게 입고 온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한 사람은 지저분한 옷에 오랫동안 씻지도 못해서 냄새가 풀풀 나고 키도 작고 못생긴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멋지게 차려입고 온 사람에게는 좋은 자리를 앉도록 막 안내하고 친절한 거예요. 근데 지저분하게 옷을 입고 온 사람에게는 서 있든지 어디에 나가든지 마음대로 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요, 외모를 보실까요? 아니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똑같이 사랑해 주세요. 만약 예수님 말 잘 듣는 사람만 구원해 주시고 천국 갈 수 있게 해줬다면 말 안 듣는, 말 안 듣는 우리는 구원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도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모든 사람은 귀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자, 두 번째 이야기. 어떤 사람이 가난한 마을에 전도를 하러 갔어요. 아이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흙으로 과자를 만들어 먹고 추운데도 옷이 없어서 벌벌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요. 그러면 이 모든 힘든 일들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 힘냅시다 라고 그냥 말만 한다면 그 사람들이 무엇라고 생각할까요? 아마 욕하지 않을까요? 결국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사랑함으로 옷을 주어야 하고 먹을 것을 나누어 줘야 하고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들과 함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믿음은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동들을 할 수 있을까요? 성경은요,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오랜 시간 동안 믿지 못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다려주기도 했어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향을 떠나 하나님이 명령하신 가나안 땅으로 왔어요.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시간이 흘러서 백 살이 되었을 때, 모든 것을 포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이삭이죠. 그런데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불태워 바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실행한 거예요. 왜냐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오랜 시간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도 있었고 믿었을 때도 있었던 아브라함은 알게 되었어요. 깨닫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믿, 믿을 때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아브라함처럼 시간이 걸려 예수님을 믿게 되고 친구와 가족을 사랑하게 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이웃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오늘 말씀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 아, 이 모든 것이 온전히 하나가 되었을 때 내가 정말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가정에서, 내가 학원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정말 부끄러움 없이 내 믿음처럼 열심히 사랑하고 아끼고 섬기는 모습을 나눌 때 우리를 통해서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아, 우리가 비록 또 얼굴 못 보고 예배 드리지만 여러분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사랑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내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많은 사람들, 내 주변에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들을 더욱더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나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광고는요. 어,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어, 아까도 말했듯이 현장 예배가 아닌 오직 온라인 예배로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고, 두 번째 광고는 어, 우리가 계속 요한복음을 적고 있어요. 선생님도 적고 있고 어, 우리 아이들도 적고 있고, 그 요한복음을 하루에 한 장씩 어려우면 조금씩 반을 나눠서 적어도 좋습니다. 어, 육 학년들도 어렵다고 하니까 예, 꾸준히 적어서 다 같이 요한복음을 다 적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그런 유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밑에 아래에 계좌 번호가 또 있어요. 우리 헌금 생활을 또 잘했으면 좋겠고, 헌금을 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어쩔 수 없지만 헌금이 가능한 친구들은 밑에 계좌를 통해서 헌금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시간, 어, 우리가 언제까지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릴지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우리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지만 온라인 예배를 꾸준히 잘 드리는 우리 어린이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안녕. 수고하셨어요.